2022년 10월 13일 다니엘 153 예심찾기. 아버지 하나님, 밤이 깊었습니다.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아버지, 오늘은 내가 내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. 물건 정리하는데 온통 정신이 팔려 정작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쪽으로는 많이 시간을 할애하지 못했습니다. 아버지, 죄송합니다. 얼른 다시 마음을 다잡겠습니다. 추스리겠습니다. 다시 주님 앞으로 집중하겠습니다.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. 이 밤도 주님 품속에서 단잠을 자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